자, 오늘은 이제 둘째 날 아침이죠. 피곤하세요? 잠은 좀 주무셨습니까?
선베드에서 다섯 시간 정도.
선배, <laughs> 네. 거기가 더 좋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
비 때문에 깼습니다.
아, 어쩔 수 없이 비 때문에 깨셨다고.
역시 비가 오네.
<laughs> 그러면
그것도 단 오 초 내렸어.
어.
오 초 확 쏟아지고 끝이.
소나기가 오 초만 내렸다고? 역시 웅빈인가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이 층에 올라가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도촬하도록 하겠습니다.
Hi.
Hi.
Hi hi.
Hi.
핀을 어떻게 꽂으면 예쁠까요? 안 묶을 거예요?
네, 어제 세면대 위에 있었던 핀을 보고 충격을 금치 못했는데요. <laughs>
제 핀 보실래요? 제가 어제 머리에 핀 꽂고 있었던 핀의 양이랍니다.
아이고. 짜잔. 나 초점을 못 잡죠.
따르라라단 따르라라단.
<laughs> 아.
잡지 마라.
<laughs> 몸 컨디션은 좀 나아지셨습니까?
근데 가끔씩 이상한 괴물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요, 목에서.
네, 네.
그거 빼고는 괜찮습니다.
아, 다행입니다.
너무 놀라지만 마세요. 이따가 괴물 소리가 한 번씩 나올 수도 있거든요.
네. 괴물 목소리는 괜찮은데 이번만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걸걸.
<laughs> 전부 이렇게 지금 어? <laughs> 그러면은 마저 준비를 하시고. 생각해보니까 내 브이로그인데 내 얼굴이 한 번도 안 나왔어. <laughs> 아니야, 됐어. 안 나올래. 잘라버려야겠다. <laughs> 저희는 지금 빠지를 가기 전에 간단하게 과일 주스를 먹으려고 주시로 가고 있습니다. 메뉴를 못 고르는 사람들.
<laughs> 황어둠 씨. 표정 눈으로 욕하지 마세요.
더워요.
그래요. 평온하신 분. 평온. 그리고 바쁘신 분.
아, 이걸 찍겠다고?
찍었는데?
와우.
뭐 하는 사람이지? 어차피 쓰지도 않을 클립.
아니야, 뭐라도 만들어놔야지 이따가 짜투리라도 쓴단 말이야. 아니, 아니.
아, 달다.
싫을 것 같아.
키위 바나나.
<laughs> 센 누나. 저 오백 원이야. <laughs>
돈이 안 돼.
뭐라고요? <laughs> 아쿠아 슈즈를 사온 두 사람.
빠밤.
빠밤.
메이플 슈즈.
어, 우와.
물속에서 찍어줄까? <laughs> 물속에서 찍어줄까?
어? 뭘 찍어?
물속에서 찍어줄까? <laughs> 시원해? 안 추워?
미지근해.
와, 추운데? 와, 와, 제대로다.
자, 이제 갈게요. 자, 하나, 둘, 셋 카운트하고 뛰세요. 오!
와!
야, 오늘 청주가 에프엠이야.
일 박 이 일 동안 개빡세게 놀았고요. 풀빌라에서 놀다가 그 다음에 빠지 가서 놀다가 어느 순간 롯데월드 와서 놀고 있는데 피곤해 죽을 것 같습니다. 이분들이랑 같이 놀았어요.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 다들 많았습니다.
고정뱅이, 죽어가는 서영이, 좀비와 함께.
그리고 카메라로 사진 찍, 사진 찍는 홍빈이까지. 안녕.
안녕.